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저는 한글이름의 김초원.
저는 김기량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이제 올해는 일단 이제 우리가 해운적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이별운이 들어있는 이름들이 있어요.
음. 아, 맞아.
네, 이별수.
음.
그러니까 잘 지내다가도 올해 이런 그 이별수나 뭐 부부관계에서는 이혼수가 들어있는 분들은 그냥 옆에 지켜만 봐도 내 남자친구, 내 여자친구를 그냥 보기만 해도, 먹는 것만 봐도 한 대 때리고 싶고, 그냥 아, 쟤 왜 저러는 거야, 욱 올라오고 요런 해가 있거든요.
음. 음. <laughs> 음. 음.
그게 올해는 가운데 이름으로 어떤 이름이 있을까요?
어, 시옷, 지읒, 치읒. 시, 첫 자음으로 가운데 이름의 첫 자음이 시옷, 지읒, 치읒인 분들.
네네네네. 네네. 네네네. 뭐 예를 들어서 뭐 재, 그죠?
네.
뭐 재은이 될 수도 있고 재혁이라는 이름일 수도 있고, 가운데 이름이에요. 그래서 가운데 이름에 시읒, 치읒, 지읒 신 사람들은 올해는 조금 사람들하고의 관계나 이제 뭐 일반적으로 뭐 연인 관계도 될 수 있겠지만은 뭐 부모, 부모와 나와 관계, 뭐 이렇게 형제 관계, 친구 관계 이런 데에서도 트러블이 날 수가 있는 해예요.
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조금 더 내가 마음을 조금 이렇게 다듬고 좀 이렇게 도닦는 마음으로 가야지만이 그래도 올해 무사하게 잘 끝내고 내년에 이제 좋은 길을 갈 수 있는 거죠.
음. 네. 음.
관계라는 게. 그래서 올해 그 아까 말했던 그 가운데 이름 시읒, 지읒, 뭐 제, 시, 뭐 초, 뭐 이런 이름들이 있잖아요.
음.
그런 이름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일단은 올해 남녀 관계가 내 남자친구를 봐서 좀 막 짜증나는 일이나 뭐 이런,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음.
그렇지만 그거는 내 마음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그렇지 않을까요?
음. 그렇죠.
음, 그래서 항상 올해는 좀 그런 성향의 해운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정말로 좀 조심을 해야 된다라는 거.
음. 네.
그러니까 화합이 안 되는 해다 보니까 그냥 뭘 해도 눈에 거슬려, 내 마음 왔다 갔다 해, 이럴 때에는 좀 조용히 좀 마음을 다스리는 방법을 본인이 터득을 하셔야 돼요.
음. 그 저도 이제 유튜브 방송을 하는데 거기 재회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많죠. 엄청 많겠지.
어, 엄청 많은데 정말 소름 끼치게 그 재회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의 가운데 이름이 다 시옷, 지읒, 치읒이에요.
음, 음.
거의 진짜 구십 퍼센트 이상이.
거기에 또 상대방까지도 시옷, 지읒, 치읓인 분들이 의외로 굉장히 많아요.
음.
그래서 이제 사실은 그 이제 그런 경우에 둘 다 이렇게 이별수를 가지고 있으면 사실은 재회를 원하신다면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그쵸, 그쵸, 그쵸.
올해는.
음.
올해는 조금
이게, 어, 뭐, 연인 관계뿐만이 아니고 부부 관계에서도 사이가 멀어지거나 올해 그 이름을 갖고 있는 분들이 유독 또 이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음. 아, 그렇구나.
네네네네.
음.
이혼을 많이 하시거나, 그리고 아이들도 마찬가지예요. 꼬맹이들.
음.
작년보다 더 싸워요.
음.
애들끼리 화합이 안 되다 보니까. 화합도 안 되고, 어, 이거는 이제 뭐 연인들뿐만이 아니고 뭐 어른들도 마찬가지고 아이들도 마찬가지고, 일단은 누군가의 관계가 삐긋 이렇게 어긋날 수 있는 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우리가 항상 상담을 할 때 그렇게 말하죠. 마음을 내려놓으라고.
음.
올해는 상대방을 볼 때 좀 이렇게 미운 마음이 들거나 화가 나거나 이런 것들이 그 상대방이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음.
다 나로부터 올라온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항상 상담을 할 때 그 얘기 하잖아. 어, 가끔 이렇게 저희가 진짜 연애 상담 많이 오거든요. 재회 상담도 많이 오지만 연애 상담을 많이 하시는데 대부분들이 자기 성향에 대해서 제대로 몰라.
네.
모르고 그냥 상대방을 보고 저 상대방이 어, 기분이 나쁜 거예요. 왜냐하면은 내 관점에서 보니까 상대방이 하는 일들이 다 안 맞아.
음. 음.
그러다 보면 잔소리를 하게 되고 나한테 맞추기 위해서 이제 막 그 뭐라고 하잖아요. 근데 상대방 입장에서 봤을 때는 자기도 자기만의 관점이고 성향이 있는데 상대방이 자기를 이해를 하지 않고 맞춰달라고 한다면 그거는 서로에 대해서 더 어긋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저희가 상담을 할 때 먼저 본인에 대한 성향을 리얼하게 말을 해, 해드려요.
음.
그리고 사람마다 연애하는 방법이 달라요. 다르죠?
네, 그쵸.
네, 저도 다르고 누구나 연애할 때 다르는데 다 본인의 성향에 맞춰서 연애를 하게 돼요.
음. 음.
이제 정말 돈 많은 남자분들은 정말 돈 자랑을 많이 해요.
음.
네, 여자가 마음에 들면 돈을 막 써.
음.
이게 있어.
맞아요.
그리고 또 이제 어떤 여자는 어, 여왕이 되고 싶어, 공주가 되고 싶어, 도도한 척하고 막 또 이렇게 하는 분이 있어요.
음. 음.
또 어떤 여자분들은 연애를 할 때 엄마 같은 마음으로 하나부터 열 끝까지 다 챙겨주고 잔소리하고 이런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구속하고 막 그 집요하고 막 이런 사람들이 있고, 이게 이름에서 나오는 성향이 다 다르기 때문에 먼저 내 성향을 알고 그 다음에 내 남자친구나 내 여자친구나 내 남편들이나 내 부인들의 성향을 안다면 조금은 연애를 하거나 결혼을 했을 때에도 이렇게 어긋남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은 알고 가기 때문에 그런 지금처럼 막 이렇게 모르고 헤어지거나 이런 거보다는 좀 쉽게 조금 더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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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우리가 참 그 상담을 하다 보면 연애도 정말 많이 얘기 듣잖아요.
음.
근데 젊었을 때 결혼하기 전에는 연애지만 결혼을 하고 나서는 부부 상담이 엄청 많다라는 거예요.
음. 음.
그죠, 그죠.
그쵸.
예.
음.
그래서 오늘도 저희 이제 손님분의 한 분, 한 분이 이제 서울 쪽에 동대문에서 오셨어요.
음.
그쪽 서울에서 왔는데, 어, 신랑은 그러니까 존경받기를 원해.
아, 이름 성향이.
내 구에 쭉.
네.
근데 신랑, 와이프는, 어, 말이 칼인 사람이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을 내뱉을 때 필터가 없는 분이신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기가 그 있잖아요. 어떤 사람은 일부터 영까지 뭔가 설명을 할 때 일이고 이고 삼이고 십이야 이렇게 차근차근 얘기해야 되는 사람이 있는데, 어, 와이프는 일을 얘기하다 갑자기 십으로 넘어가는 거야.
음. 음.
가운데는 없어. 통으로. 그냥 한마디로 통보를 하는 거야.
음.
그걸로 인해서 많이 또 이렇게 트러블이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오늘 그거에 대한 설명을 해줬더니, 아, 네, 맞아요. 우리 와이 신랑은 하나부터 열 끝까지 서론, 본론, 결론으로 설득을 해줘야지 이해를 가긴 하더라고요.
음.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서로에 대한 이런 성향을 좀 알고 지나간다면 좀 이렇게 이별 운이 있다고 하더라도 조금은 다른 사람들보다는 잘 견뎌내지 않을까 싶기는 하네요.
네. 그렇죠. 음. 그 우리 재회 이런 걸 떠나가지고 저는 아까 잠깐 나왔던 말인데 제가 그동안에 많은 남자를 사귀어봤잖아요.
음. 아, 그런가요?
아우, 제가 많은 남자를 울, 울리고 울고 웃게 한 하나의 장본인인데 그 저는 정말 그 남자들이 저한테 상처를 줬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어우, 대단하구만. 음.
그래서 모든 남자들은 나한테 피해만 준, 상처만 준 사람들이라고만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좋은 기억의 남자들이 없었어요.
음. 음.
근데 이제 제가 이름 공부를 하고 나니까 뭐 제가 제 이름이 참 상대방을 많이 힘들게 하는 어, 그런 이름이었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 우리가 어떤 재회를 원하던 지금 남편이나 와이프랑 뭐 진짜 이혼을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든 간에 어, 좀 이름 상담을 조금 받으시고 상대방에 대해서 알고 나에 대해서 조금 알면 조금은 좀 도움이 좀 되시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그러니까 대부분 저희 오시는 분들 중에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이제 뭐 남녀 관계나 뭐 여자친구 문제나 남자친구 문제로 올 때 나 때문이 아니고 상대방 때문에 내가 힘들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어, 맞아요.
근데 우리는 절대 아니잖아.
음. 어, 맞아요.
아니에요.
음.
만약에 내가 내 이름에 정배우자 에너지, 정말 좋은 여자친구가 올 수 있는 이런 연애운이 있는 이름으로 살아간다면 힘든 여자분들, 남자분들이 아예 오지를 않아요.
음. 음.
우리도 이제 친구들 분들, 우리 친구들 중에 시집 잘 간 친구들 이렇게 보잖아요. 그럼 학교 다닐 때 공부도 잘 못했어. 뭐 이것도 그냥 그래.
음.
근데 정말 배우자의 에너지가 좋은 애들은 연애할 때부터 달라요.
음. 아.
연애할 때도 남자가 제대로 된 남자가 와서 정말 뒷받침이 돼주고 또 좋은 남자랑 결혼을 해서 뭐 이렇게 살아갈 때 이렇게 걱정 없이 그래도 신랑이 응원해주고 이런 사람들을 만나더라고요.
음. 음. 어.
근데 이름에 막 정말 우리 이제 상담을 하다 보면 막 과부 에너지부터 시작해서 신랑한테 주는 에너지가 너무 안 좋구나.
음.
내가 내 여자친구나 내 부인한테 주는 에너지가 안 좋은 남자들은요, 여자들이 너무, 여자분들이 많이 힘들어하세요. 근데 그거는 사랑하는 거와 달라.
음.
내가 사랑은 할 수는 있지만 내가 주는 에너지가 안 좋다라는 건 그 상대방이 많이 힘들고 나도 힘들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음. 음.
예를 들어서 내가 사랑은 해. 하지만은 내, 나는 정말 사랑하지만은 그 사랑이 상대방이 느꼈을 때는 뭐 싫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쵸.
예. 근데 그거는 본인들이 모른다라는 건 그거는 어쨌든 이름에서도 주는 에너지가 안 좋다라는 거예요.
음. 네.
음. 근데 그런 분들 저희는 많이 봐요. 상담을 하다 보면. 근데 이제 어찌됐든 뭐 최선을 다하거나 이런 거는 어쩔 수 없지만 어쨌든 우리 쪽에 와서 상담을 받고 눈물 흘리고 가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음.
근데 그럴 때는 부부가 같이 와서 상담을 하거나 아니면 남자 여자 친구도 같이 와서 상담을 받을 때 그 효과가 더 커요.
음. 연인. 음.
근데 같이 보진 않아요.
음.
따로 방에 들어가서 따로 상담을 해요.
따로따로. 음. 음.
그리고 나중에 상담이 끝나서 나와서 얘기를 해보면은 서로 이렇게 보는 눈빛이 달라져요.
음.
아, 우리 내 남자친구가 나 때문에 되게 힘들었겠구나.
음.
아, 내 여자친구가 나 때문에 진짜 이런 것 때문에 힘들었겠구나. 그런 안쓰러운 눈빛을 나중에는 교환을 하게 되고 이제 대화를 하게 하다 보면서 서로의 관계가 조금 돈독하게 되고 다시 서로 이해할 수 있는 관계가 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오늘 여기 이렇게 상담, 이렇게 또 우리가 또 상담도 했지만 어쨌든 저희 또 한글이룸 채널에 오셔서 이렇게 생방도 들어주시고 다들 정말 복 받으실 거고요. 우리랑 이제 알게 된 것만으로도 저희가 큰 힘은 될 수는 없겠지만 언제든지 힘든 일이나 이런 일이 있을 때는 저희가 어 정말 도움을 줄, 드릴 거예요.
음.
그러니까 언제든지 우리 기량쌤과 저 초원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희 한글이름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다음에 뵙도록 할게요. 굿밤, 안녕.
안녕.
<laughs>
전